대검 중수부가 기소한 사건이 법원에 가서 무죄가 나는 게 일반 형사 사건의 수십 배가 넘습니다.
아,
그만큼 정치적인 사건을 많이 수사했고 무리하게 수사하고 무리하게 기소한 사건이 많았다는 거거든요.
예,
우리가 특수부 수사라는 게 그래요. 예전에 공안부도 마찬가지지만 사람을 불러다가 자백을 요구합니다. 원하는 진술이 안 나오면 별건으로 텁니다. 계속. 그래도 안 나오면 가족 사건을 건드리고 지인을 건드리고 옆에 부하, 친구 막 다 건드립니다.
예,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버티거나 아니면 자백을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자살을 하거나. 그래서 우리가 이 검사 수사를 받다가 자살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예,
나 때문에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 다 죽게 생겼다. 이런 궁지에 몰리다 보면 결국 자살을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내 양심상 검사가 요구하는 거짓 자백은 도저히 못하겠고, 그렇다고 내가 자백을 안 하면 나 때문에 주위 사람 다 죽게 생겼고, 이러면 자살을 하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수사권, 영장 청구권, 기소권을 다 가지고 사람을 압박하면 누구든 그 자리에 갖다 놓으면 수사 다 할 수 있습니다.
안 그래, 그렇지.
우리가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특수부 수사가 나중에 법원에 가면 무죄 나는 율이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잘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죠. 어,
근데 그래놓고 이게 특수부가 수사를 잘한다? 저는 전혀 믿지 않습니다.
아, 그거 중요한 얘기네.
예.
잘하는 것처럼 우리가 환상을 그냥 착각을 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그 무자비하고 그냥 온갖 그 권한을 갖다 다 몰아서 코너에 몰아서 못 견디게 만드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리고 심지어는 증거를 조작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예.